어제 유튜브 잘 봤습니다. 8시에 올리시던데. 첫 장면이 저던데요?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. 지현이 형
이 견제되는구나.
많이 나왔어. 좋더라고.
오케이.
아, 견제되는구나.
아, 왜 그렇게 받아들여요? 또 아니라고요. 토리든 올리브영 다니죠. 한 달에 한 번씩. 좋아졌죠.
피부과 다니는 거예요?
아, 피부과 한 번도 안 갔어요. 진짜 피부과 한 번도 안 갔어. 진짜.
성형외과 간 거 아니에요?
아, <laughs> 1도 안 갔다고. 피부과 1도 안 갔어요.
비결이 뭐예요?
현이 형 따라하면 돼요. 진짜로.
뭐라고요?
모든 걸. 현이 형 때문에 많이 좋아졌죠.
피부가 현역 때문에 좋아져.
뭐 다현이 형 때문이야.
아, 그 형 쓰는 거를 따라 썼거든요? 로션 쓰는 걸 따라하고 폼클렌징을 따라하고. 근데 그게 진짜 좋아졌어요. 재밌잖아요. 아, 근데 좀 잘 맞아요. 아, 잘 챙겨줘요 또. 정이 엄청 크죠? 같이 있어 많이 룸메도 하고 했으니까. 추억도 많고 그런 거. 언제 그랬어요? 성남 때는 안 그랬던 것 같은데.
실버 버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제가 뭐 희생해야죠 또. 이런 거, 이런 거. 아, 이런 거 진짜 내보내지 마요.